오늘은 그 컨텐츠인데 달팽이를 찾으면 끝납니다. 달팽이는 학교에서는 정말 보기 어려운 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. 그, 그 못 찾으면 영상 실패인가? 그냥 찾으면은 찾으면 성공을 하겠습니다. 달팽이를 백팔십 초 안에 찾아라. 쉽지 않은, 쉽지 않은 거네요. 그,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가면서 말하는 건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저 라이브 방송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참고로 전 그 처음 하는 유튜버가 아니라 그 뽀삐 양자였던 거 알고 계신가요? 그 줄넘기 영상으로 그 대박 났었던 그 유튜버인데, 아무튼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니, 왜 안 나오지? 아니, 이쯤 나와야 하는데. 어, 엄청 어려워. 오, 뭐야. 아, 이제부터 그냥 집중을 하겠습니다. 아예. 아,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아, 그, 안 나오, 어, 뭐야. 콩벌레다. 아, 지금 이거 간, 어, 뭐야. 딱정벌레다. 오늘은 그냥 딱정벌레 잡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딱정. 야! 어, 됐다. 짜잔. 딱정벌레. 아무튼 맞아요. 딱정벌레. 이거 죽은 척 했네. 죽은 건 아니겠죠? 어, 살았다, 살았다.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? 움직이고 있는데, 뭐야, 또 죽었나? 어, 됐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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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똥구리야, 미안. 그 실수로 저, 저, 저 하수구에 떨어졌는데. 새똥굴, 아니, 새똥구리래. 그, 딱정벌레 찾은 걸로 마무리할까요? 그래도 유튜버니까 이 편을 올려야죠. 이 편 오늘 올릴 거예요. 근데 올리자마자 바로 올릴 거예요. 아. 여러분들 그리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그 전에 조회수 일만이었거든요. 그, 그, 암튼, 그, 오늘은 그냥 겁나 큰 콩벌레 찾고 마무리, 아니다. 그냥 달팽이 찾기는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대빵 큰 콩벌레로 할까요? 아니다. 그냥, 그냥, 어, 그, 딱정벌레 찾기로 콘텐츠 변경하겠습니다.